이 영동의 명물 중에 하나가 새우젓입니다. 아니, 바다가 없는 충북에 새우젓이 명물이라니. 실례합니다.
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새우젓도 여기 또 명물이라고 소문이 났던데.
우리 충청북도에서는 하나밖에 없어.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좀 명물이에요.
아니, 그러면은 그거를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그렇게 맛있게 된 거예요?
어, 그거 이제 함부로는 가르쳐 줄 수 없는데 병철 씨가 왔으니까 특별히 나 이렇게 가볼까요?
예. 예. 아, 여기가 아니에요?
아, 여기, 여기서는 못하죠.
아, 그럼 가시죠. 그 비밀 장소 저 입이 엄청 싼데 알려줘도 돼요?
아, 그건,
와, 토굴이라더니만. 오! 이 굴은 새우젓 때문에 일부러 판 굴은 아니죠?
예, 그건 아니고요.
예.
일제시대 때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들이 강제징용에 의해서 끌려와서 손으로 반 토굴입니다. 이게 아픔의 상처가 있는 토굴인데 이거 무기고로 활용하던 곳입니다. 일제시대 때.
아, 그러면 영동에 이런 터널이 여러 개 있나요?
예. 한 백여 개 이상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따뜻해요. 아니, 안에는 따뜻하네요?
밖에는 지금 영하 한 사, 오 도 정도 되는데 이 안에는 지금 영, 영상 십삼 도.
예.
겨울에는 따뜻하게 느껴지고 여름에는 시원하게 느껴집니다.
예. 아, 지금 사장님 되게 뿌옇죠, 지금.
예. 예, 세상이 안 보입니다. <laughs>
<laughs> 영동의 명물, 영동 새우젓입니다. 오, 그냥 한 드럼통에 그냥 꽉 찼네요.
이 소금을 드러내면 이 안에 보물이 들어있습니다.
이야. 오, 아, 잠깐만, 저, 저 새우젓을 보고 왜 군침이 돌지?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맛 한번 보시겠어요?
이야. 아, 그래요? 예. 영동의 명물입니다, 이게. 음, 당연히 젓갈이니까 짜잖아요. 예? 근데 맛있게 짜요. 맛있게 짜요. 맛있게. 새우젓 뭐 이런 맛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정말 맛있게 짜다는 건 아까 느꼈어요. 딱 먹었을 때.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귀농하셔갖고 정말 고생하신, 네, 우리 사모님에게 바치는 노래 님과 함께. 지금 사모님이 찍어달라는 건지, 네, 반갑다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laughs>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짜짜라짜라짜짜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한 백년 살고 싶네. 좀 높게.
봄이면 씨앗 뿌려
짜짜라짜라짜짜
여름이면 꽃이 피네.
짜짜라짜라짜짜.
가을이면 풍년되어 겨울이면 행복하네.
멋쟁이 높은 빌딩 무시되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흐! 짜짜라짜라짜짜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짜짜라짜라짜짜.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우! 야.